이번 현장의 경우 건물의 지하에는 철판 보강과 H빔 보강을 진행해주고 일 층 세 군데에 철판 보강을 진행해준 현장입니다. 이번 현장의 특이점을 말씀드리면 지하의 경우 옹벽이 있는 건물을 철거 후 넓게 쓰기 위해 보강을 진행해주고 기둥 두 개를 세워줬다는 게 지하의 가장 큰 특이점이었습니다. 일 층의 경우 총 세 군데에 보강을 진행해 주었는데요. 주방 앞부분, 현관 입구 부분, 거실 부분 이렇게 총 세 군데에 철판 보강 작업을 진행해 주었습니다. 각 위치별 특징을 말씀드리면 주방 앞부분의 경우 저희가 현장에 도착했을 때 이미 통유리가 들어가게끔 타공이 되어 있었습니다. 이 부분의 상부 부분을 보로 사용할 수 있게끔 철판 보강을 통해 직하중을 잘 받아줄 수 있는 상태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현관 앞부분의 경우 보가 길게 내려와 있는 상황이라 보를 자르고 잘려진 보로는 건물의 하중을 버텨줄 수 없기에 철판 보강을 통해 건물의 직하중을 견딜 수 있게끔 보강을 진행해 주었고, 마지막 거실 부분의 경우 기존의 H빔이 설치되어 있는 상황이었지만 넓게 확장된 건물의 하중을 견뎌주기에는 보강된 H빔이 직하중을 전부 받아줄 수 없는 상황이라 건물의 직하중을 분산시켜주기 위해 보 부분에 철판 보강을 진행해 직하중을 나눠 받을 수 있게끔 보강을 진행해 주었습니다. 현장에서의 작업은 철판에 마그네틱 드릴을 사용해 구멍을 내주고 팔 반생을 용접해 줍니다. 반생을 용접해 주는 이유는 시공 이후 철판과 보 사이에 에폭시가 들어갈 공간을 만들어 주기 위해 작업을 진행해 준 거고요. 철판의 작업이 끝나면 지하에 들어갈 두 개의 기둥 재단 작업을 진행해 주고 재단된 빔은 면처리 작업을 진행해 줍니다. 면처리 작업까지 마무리된 H빔은 바로 시공에 들어가 줍니다. 빔을 시공대 위치까지 이동시켜 준 후 시공을 진행해 줍니다. 기둥을 작업해 줄 때 제일 중요한 건 수평인데요. 수평대를 활용해 정확한 수평을 확인 후 베이스 플레이트와 H빔을 용접해 줍니다. 기둥 작업이 전부 마무리되면 철판 보강을 진행해 줍니다. 이번에 사용한 철판의 경우 구티 철판을 사용해 주었으며, 철판을 작업해 줄 때는 작업대 위에 철판을 옮긴 후 먼저 양 옆에 철판을 고정해주고, 양 옆에 고정되는 철판은 십이 밀리미터 외지 앙카를 통해 고정 작업을 진행해줍니다.
하판에 철판을 보강할 때는 용접을 통해 고정 작업을 진행해줍니다. 양옆, 하판의 작업이 전부 마무리되면 철판에는 에폭시 실링제를 사용해 보와 철판 사이 부분을 메꿔줍니다. 실링 작업까지 마무리되면 에폭시를 주입해주고 에폭시 주입까지 마무리되면 H빔과 철판에 석고삽입 페인트를 칠해줍니다. 페인트까지 전부 칠해주고 나면 현장 작업은 전부 마무리됩니다. 그럼 저는 다음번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